일단은 제가 간호사 생활을 십 년을 넘게 했는데 약간 좀 매너리즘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빠졌었어요. 그래서 이 일을 계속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내 가슴이 뛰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좀 여, 오랫동안 한 몇 년 동안 고민을 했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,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찾다가 찾다가 이제 책을 쓰자라는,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꿈이 작가였거든요. 그게 생각이 났었어요. 그래서 책을 쓰자. 그래서 혼자서 좀 노력을 해보다가 안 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책 쓰기를 배워서 책을 쓰게 됐죠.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데 자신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취업에서는 자, 자신감 빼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잘난 사람이어도 그, 그게 자신감이 없으면 그거를 표현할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명검이라도 휘둘러야지 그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자신감이 없다 그러면 그 명검은 그냥 칼집 안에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 책은 제목은 간호사 취업 비법인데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취업이랑 그리고 신규 간호사로서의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내용들도 있고, 그리고 간호사에 대한 전반적인 제 경험담을 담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간호사로서 자부심을 가지는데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, 취업에만 신경 쓰지 마시고 신규 간호사 때도 힘들 때마다 읽어, 읽으시면서 좀 이렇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